제가 어렸을 때부터 자동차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PPF나 튜닝 이런 거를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원데이 클래스에서 수업을 듣고 이 작업이 너무 저한테 잘 맞는 느낌? 재밌는 게 있어가지고 창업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PPF 전체 시공하는 교육을 다 받으시고 이제 하남 쪽에다가 오픈을 창업을 계획하셨었는데 지금 이제 분당에 오픈을 준비 중에 계신 분당점 대표님이십니다.
네.
인사 한번.
안녕하십니까. 테크닉 분당점 대표 윤종익이라고 합니다.
지금 오픈 계획이 정확히
네, 지금 실내 공사도 좀 하고 있고 이제 좀 더 준비할 것들이 있어서 오픈 개업식은 한 5월 중순쯤 예상하고 있습니다.
중순쯤이요? 교육을 그때 이제 한번 사주하시고 추가로 더 사주하시면서 연습도 많이 하셨는데 좀 실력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때?
네네네. 네. 그때 아무래도 옆에서 많이 봐주시니까.
제가 별로 해드린 건 없는데 사실.
아우, 아닙니다. 저한테는 거의 마법사였습니다.
네. 아, 진짜요?
제가 실수한 것도 다 이렇게 수정해 주시고 하는 게, 그러면서 제가 실수를 많이 하면서 많이 고쳐주시니까 거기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PPF는 계속 수정이 또 가능한 작업이다 보니까 오늘 이제 교육 끝났는데 windshield 같은 경우는 수정이 안 되잖아요.
네네. 네. 그죠.
네.
네. 한번 실패하면 이제 필름 그냥 몇십만 원이 그냥,
한번 실수하면, 네. 이게 지금 앞유리 한 장 이렇게 연습하는데 몇십만 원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네, 한 장에 거의 몇십만 원 나오니까.
잘못될 때마다 좀 가슴이 쓰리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연습하는 단계니까 그래도 뭐 각오하고 있었고 괜찮은데, 실제로 이제 나가서 제가 하다가 그런 상황이 오면 이제 더 가슴이 아프겠죠?
네.
네.
지금 며칠 동안에 한 100만 원 이상, 거의 200만 원 가까이 버리신 것 같은데?
많이 해봐야죠.
네.
이제 많이 해보고 익숙해져야지 이제 고객들한테 나갈 때 잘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테크닉 분당점 지금 준비 중에 계신데 그 분당점의 위치나 그리고 이 분당점만의 뭔가 다른 점, 장점 뭐 이런 것들 혹시 있어요?
네. 위치는 그 서판교 운중동에 있고요. 일단 지금 최대한 이 본점처럼 깔끔하게 내부 페인트 칠 공사도 하고 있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서 제일 내세울 건 대표가 제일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시고 또 책임지시고 모든 일에 책임지시고.
네네. 제가 한 건 끝까지 항상 다 책임지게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네, 알겠습니다. 교육도 오래 받으시고 지금 연습도 많이 하고 계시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준비가 상당히 많이 되셨고 지금 바로 오픈하셔도 되지만 5월중으로 이렇게 밀어놓으신 이유가 지금부터 지금 현 시점이 3월인데 지금부터 5월까지 약 2달 동안에 더 많은 연습과 갈고 닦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쯤 되면 아마 더 정말 잘하시는 전문가가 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네.
전체적인 이 교육을 받으시면서 어떤 점이 제일 좋았고 어떤 점이 제일 어려웠는지 궁금하거든요.
제일 좋았던 거는 대표님이나 직원분들이 다 친절하게 너무 잘 봐주시고 해줘서 환경도 너무 좋고 그래서 뭐 다 좋았던 거, 그리고 뭐 다른 데서 교육을 받진 않았지만 그냥 그래도 지금 제 느낌에선 대표님이 너무 잘 알려주셔서 그게 제일 크지 않을까 생각되고.
예. 예. 제가 또 약간 퍼주는 스타일이라.
아, <laughs> 네네네.
<laughs> 간쓸게도 빼주는 스타일이라.
물어보면 다 알려주시니까. 아, 예. 숨김없이 다 가르쳐 주셔서.
예. 또 어려웠던 점은 또,
어려웠던 점은 아무래도 이제 처음 할 때 제 맘대로 안 되다 보니까 아, 화까지는 아니고 그냥 제 자신에게 좀 실망하는 그런.
화났었어요? 실망할 필요는 없죠. 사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아, 그죠. 예, 계속 더 연습 열심히 해서 대표님만큼은.
예. 많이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이제 빨리 걷고 뛰고 할 순간이 있을 거예요.
네, 네. 제가 좀 약간 슬로우 스타터라서.
예.
<laughs> 아, 그런가요?
슬로우 스타트는 아니죠. 예.
감사합니다.
지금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아, 네.
슬로우 스타트라고 하셨는데 지금 이 시장 자체가 슬로우가 아니에요. 지금 수요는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사실 공급이 안 되는 실정이잖아요.
네.
저희 여기 있어서 아시겠지만 계속 문의는 오고 예약이 잡히는데 빨리 하고 싶은데 예약이 너무 밀려 있어서 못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네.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잘하는 곳이 많이 없어요. 잘하는 곳으로 인식이 돼서 하시게 되면 아마 일이 엄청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엄청 더 열심히 꼼꼼하게 준비하고 작업해서 대표님이 계셔서 최고는 될 수 없지만 <laughs> 차선은 될 수 있게.
예, 예. 네네네. 아, 그렇게. <laughs> 지금 오픈하시려고 하는 데가 수요도 많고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잘만 하신다 하면 소문 빨리 나서 잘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잘 되셔가지고 또 맛있는 거 사주세요.
아, 최선을 다해서 좋은 데로 모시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기존에 창업교육 받으시고 또 썬팅이랑 windshield 교육 받으셨는데 어떤 느낌이 어땠어요?
네. 네네. 창업 교육 처음 받을 때는 대표님이 너무 잘 그 노하우들을 너무 디테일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재밌게 힘들지만 재밌게 잘 배웠어요. 그리고
이번에 많이 힘드셨어요?
Windshield 제가 성형이라는 걸 처음 해보다 보니까 이렇게 좀 태워 먹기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지금 거의 완성돼 가는 것 같습니다.
썬팅하고 느낌이 많이 다르죠?
네, 썬팅지는 아무래도 얇다 보니까 금방 이게 쉽게 되는데 windshield는 필름 자체가 엄청 두꺼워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한계점 까딱 넘어가면 확 쪼그라들어 버려서. 네.
성형하실 때는 정말 잘하셨었는데 windshield 오니까 <laughs>
<laughs> 네네. 네네. 아, 차이가 확실히 이 시간도 오래 걸리니까 그것도 힘들기도 한데, 네, 저 하루에 2대 하니까 아, 너무 힘들어요.
예. 어깨가 엄청 아프죠. 예.
팔 어깨가 너무 아파서.
그죠. windshield가 진짜 하루에 2대 하면 엄청난 피로감이 장난 아니죠.
네, 땀도 나고, 아, 열도 막 계속 나오니까.
뜨거운 열이 나오니까.
네.
그 교육 받아보시니까 그 교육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분들에게 좀 추천해주고 싶을 만 하세요?
네. 저는 너무 좋았어서 PPF 관련 교육을 받고 싶으시다면 테크닉으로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저희가 이제 랩핑 교육이랑 PPF 교육을 같이 해서 창업을 해드리는, 그냥 창업이 아니고 테크닉 지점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창업 교육을 지금 진행을 준비 중에 있고, 4월 15일 날 이제 첫 스타트가 들어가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5월 초, 항상 이제 5월 초에 5월 달부터는 이제 창업 교육이 아닌 그냥 이 PPF나 랩핑 이런 부분에 이제 관심이 있어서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 또 취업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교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교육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일단 워낙 실력이 있으시니까 잘 아시고 잘 가르쳐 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면 다 알려주시고 하니까 본인이 열심히 하겠다 마음만 가지고 오시면 충분히 원하는 거 얻어서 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 PPF라는 게 요즘 뭐 다 인공지능화 되고 있고 기계들이 많은 것을 하고 있지만 이 PPF라는 건 오로지 사람 손으로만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점점 한국도 외제차나 고가의 차량들이 자꾸 많아지다 보니까 충분히 수요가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